웬일이야?
생일 축하합니다.
여기 누가 아미세요? <laughs> 반가워요. 많이 파시고 보라하세요. 네. <laughs> 네.
뭐야 이건?
생각보다 신선하네. 와. 지민이.
아니, 내가 매달려 엄청난 아픈 기억이 있어. 뭔지 알아?
뭐야?
나도 나를 쳐가지고 한 번 줬어.
피로회복제.
아, 그런 기억이 있어. 그런 기억이 있어서 다시 있어.
진기 엄마 에어컨 힘써 있어.
아저씨.
진규
여기서 이런 데서 용사 치는 엄마가 대단하다.
역시 장인정신.
엄마 선물 받았어.
장인정신.
인스타 스타 아니야.
<laughs>
장인정신.
김진기 인스타 스타.
장인정신. 장인정신.
조용.
웬일이야? 치미. 와, 치미 엄청 귀엽다.
어떻게 생겼는지 나 방금 물어보네.
어머.
이렇게 생겼게?
치미. 이거 실 엄청 들었을 텐데? 야, 이거 어떻게 떴어?
실 한 5만 원쯤?
아, 되게 잘 떴다, 진짜. 웬일이야. 망이다, 망.
떼는 건 어렵지 않아.
세상에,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쓰냐, 이거를?
야, 왜 안 차냐, 각인도가?
수세미는 수세일 뿐.
웬일이야. 진짜 잘 만들었다.
진기야 딸기 먹을래? 엄마 계란 찾았다. 저기 딸기.
야, 진짜, 아, 고맙다. 뜬다고 고생했다. <laughs>
최소. 최소 캔디를 먹이고 일로와.
여기 BTS 봐주세요. 뭐 영원히 그랬어요.
아니 이게 로고가 뭘까?
민지 엄마는 보자마자 알 거야. 방탄 빠니까. 그랬더니 얘도 모르네 뭐. <laughs> 아직 덜 팬이야. 어?
타이티탄.
맞아?
이 방탄 델타 dental 마스크.
그건 싫어하는 3인칭이야.
네, 감사합니다.
초밥이야?
네, 감사합니다. 네. 우와, 다른 거네. 요 밑에는 똑같네.
어떻게 이쪽으로 찌르려고 정말.
아, 졸려. 너무 졸려, 잘래. 아빠 오면 깨워.
여보,
응.
나 온나? 그래.
몇 시야? 11시 10분.
원준아 빨리 와. 아직 안 지났어. 케이크 어딨어?
세 번째 재활용인데 하나만 꽂자.
카트만 보내.
자, 준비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너도 불러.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김원준 똑바로 불러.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박수.
아이, 졸려 죽겠다.
자, 이제 자도 돼. 이제 노래 다 불렀으니까.
이런 선물.
자, 선물 증정.
뭐, 한우?
여보.
100% 방탄 아니야? 아, 이거만 먹었는데.
녹여야지 이거. 20초만.
초밥이나 먹으라 먹어라.
그 앞에서 그냥 알짱거려야 되겠냐. 엄마 이거 분식하는데. 시작 눌러야지, 시작.
기대되지 뭔가. <laughs> 야, 근데 박스에 다 써있다. 야.
이렇게 개시간에.
아빠 선물이야?
자, 선물.
뭐야? 야, 이거는 네 거잖아. <laughs> 이래 씨.
이게.
맞네. 1, 2 맞네. DP용이잖아. 네가 이거 몇 번 해주겠어.
고맙다. 지금 몇 시인 줄 아냐? 11시 20분이야.
원글.
아, 진짜.
와.
참, 진짜 봐라. 나 케이크 먹고 초밥 먹고 저기 뭐야. 지금 감자튀김 먹냐?
뭐?
눈 거불거불 하면서 먹는 거.
뭐야? 사실이야, 매일 먹으면 너무 쉬워가지고 막 더럽게 덥단 말이야. 근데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으니까 막.
다 먹었다.
빨리 먹고 빨리 자야지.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아, 왜? 이렇게 하면 돼?
음.
뭔가 비웃는다. 이 정도면 됐어?
음.
오, 쉽네. 재능 있는 거 아니야? 아이, 설마 내가 그 먹은 순두부찌개? 그래, 내가 먹은 건 내가 치워야지. 자기가 싼 똥은 자기가 치워야지.
아까 그것은 뭐, 그거는 뭐. 나 잘해?
음.
역시 쟤는 언젠가 찾아온다고. 이거는 형 대충 쑥 들어주고, 이거는 뭐 깨끗하니까. 이거 아빠랑 나랑 형이 먹었던 그릇일 거야. 아, 이거 보니까 순두부찌개 먹고 싶네. 젓가락 그냥 깨끗해.
아니, 깨끗한 게 아니야.
엄마가 그만해야지. 엄마 참 힘든 일을 했었구나. 설거지하기 이렇게 귀찮고 힘들다니. 오케이. 됐다. 뭐 하는데? 설거지하는 건가? 응.
아니, 그 좀 남은 거 하는 거야.
왜 뭐가?
어? 아니야.
이렇게 이걸 하나 벌리고 이거를 이제 이렇게 두 개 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뒤집으면은 두 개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음.
<laughs> 씨, 어떻게 했더라? 하나. 씨, 왜 안 돼? 버렸다.
아휴, 양말 발목 다 늘어나겠다, 진짜.
혹시 오른쪽이 앞쪽이야 이거? 이거 볼까 한번? 이거 아빠 옷 아니야? 여기 앞쪽이네. 내 유튜브 가면 다 뽑아준다. 어? 엄마인 줄 알아야지. 어? 엄마?
응?
엄마인 줄 알아야지. 어? 그래. 내가 맨날 아빠한테 뭐 얼마나 구독자들 해줬는데요. 아빠